안녕하세요, 한입니다. 오늘은 마리오 카트를 할 거예요. 구독, 좋아요. 전 마리오 서킷을 잘해요. 엄마.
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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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름 돋았죠.
<laughs> 아, 진짜. 엄마 목소리가 소름 끼친다는 하니비니.
엄마 놀리는 중. 키읔 키읔. 그리고 피에는 어?
오, 이만 삼천.
어? 어?
이만 삼천이 얼마나 많이 한 거야?
내가 보던 유튜버들이랑 거의 비슷하다. 제가 보는 사람들이 이만 칠천, 삼만 그렇게 되거든요.
음,
그리고 한국에서 제일 많은 사람이 구천칠백칠십일이에요.
많이 아니고 조금.
구만, 구만.
아, 구만.
제일 많은 게 구만 칠천.
에이.
구만 칠천칠십일이거든요.
어머머머머. 저걸 칠 수도 있네, 뚜껑이도.
네. 원래부터 할 수 있었어요.
아, 나 몰랐어.
뒤로 물려나요.
아우, 그냥 갔었으면 됐을걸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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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저 지름길로 가.
아, 어머머머, 어머머. 우와,
원래 가수들은 게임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그건 네 생각인데.
아, 그래요?
에?
오씨, 뭐지?
와우.
What?
뭐지? 진짜? 어우, 난리 났다.
오 등.
오, 등. 우와.
일 등이 이만, 이만이겠지?
아, 삼천인데.
아니네, 이천이. 이 등이 이만이네.
삼천구백. 어.
뚜뚜뚜뚜뚜. 아싸, 내 거 걸렸다.
이미 전 뒤늦게 가도 이길 수 있어요. 리로리로리로리로. 너 먼저 가.
어머머머머, 하루키. <laughs> 뭐야, 둘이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저렇게 위로 올라가려고 그랬구나.
감사합니다.
어,
길을 뚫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돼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머머머머머. 저기도 갈 수 있구나.
아! 아! 살려줘! 살려줘!
아유,
이렇게 피하기 이렇게 갈게요.
아유, 오, 잘 간다. 아유, 아유, 아유. 육 등.
그래도 점수는 받아요.
음, 잘한다.
다행이다. 근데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, 이 조이콘을 흔들어도 그 액션 점프가 되던데요.
오, 걸린 거지? 진짜?
네. 이렇게 그 자이로 그, 아니, 그 컨트롤러를 흔들기만 하면 이게 된대요.
음,
제가 한번 실험해 볼게요.
음, 네.
엄마를 제가 보라고 할 때 보세요.
알았습니다.
바로 봐야 돼요.
네, 알았어요.
시간 늦어요. 알겠습니까?
알겠습니다.
대기.
대신 드래프트 할 수 있는 구간이 많아요. 지금은 오후 다섯 시입니다. 쭈. 너네 먼저 가. 양보해주는 하니비. 착한 하니비. 코인, 코인, 코인. 코인. 코인.
왜 이러십니까?
코, 원래 코인이 완전 미사일 걸리면 애들.
아, 방금 한 거야?
네.
오, 걸린 거지?
네.
데코가 안 나오잖아.
그래도 이길 수 있어야죠.
오, 진짜?
자신감이 충분해요. 제가 마리오 카트를 일 년, 일 년 동안 플레이했어요. 오케이, 미사일이 나한테 들려나. 오씨.
아, 따라잡아야 했는데 못 따라잡았다. 아우, 아까워. 어, 저 사람 데코 나왔어, 근데. 아우. 아, 아직 마지막 바퀴가 아니구나.
마지막 레이스.
오. 우와, 저 사람도 엄청 빨리 나오네. 누가 하나 걸려야 되는데. 아우. 아우, 아우, 아우. 오. 아우. 팔 등. 와, 그래도.
마이너스다.
아우, 마이너스 사 점. 처음에 너무 시간 끌었어. 와우.
근데 막 애니메이션 극장판 공짜로 볼 수 있는 방법 알아요, 저. 티비 만화에서 나오더라고요.
진짜?
네.
어떻게 해?
아마
와.
와!
오. 어, 우리 빨리 가? 다른 사람들, 아, 버스 붙어 있었구나. 아, 아. 오, 대박. 와, 왜 이리 잘해? 어머머머머.
아싸, 한 명 맞췄다.
음. 야, 잘 간다.
오.
오.
날 부시고 갔어.
어, 엄청 붙여. 와. 아, 무시합니다. 우와. 우와.
이 공격쟁이들.
아, 그니까. 공격쟁이들. 어. 안 돼, 안 돼. 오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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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워. 구등, 아.
아, 마이너스야.
어떡해. 아까랑 해서 마이너스 십 점 됐네, 그지?
아!
공격 너무 당했어. 너무 심하게 됐어. 그 꼬리를 좀 달아.
쌉. 공격대죠. 얍삽해.
<laughs> 짜릿하지. <laughs> 이번엔 꼭 이길래요.
아, 그래.
가자. 엄마는 핸드폰 보고 뭐 하세요?
엄마 다 나갔어. 일 분에 다 나갔어.
오케이, 동점. 많이 얻었다. 오케이, 나이스.
오, 오.
오케이.
동전 몇 개야?
이미 꽉 채워졌구나. 여기가 내가 모자라는 거야. 나 여기 완전 못하는데.
빠지지 마! 어, 빠지지만 마.
어, 빠른, 떨어질 뻔.
어, 떨어질 뻔. 그래서 다리가, 들, 발이 들썩거렸지, 방금? <laughs> 아, 어, 꼬리 달았나 봐. 피했어. 오! 너 공격인 거 맞지? 와. 정확하게 맞췄어. 아, 떨어지지 마. 어. 천천히 가면.
제발 삼 등이라도 하자. 제발.
오. 이야! 이 등이라도 이 등, 이 등, 이 등, 이 등, 이 등.
삼 등, 삼 등.
오, 잘했어.
휴, 드디어 점수 받았다.
그럼 오늘은 안녕.
여기까지. 근데 점수만 부르고 끝.
아, 점수만요? 우와, 십육 점이야.
오, 육 점 이득, 육 점. 육 점 이득.
음.
휴, 안녕.
뿅.